네, 안녕하세요. 염승환 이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그림 읽기 오늘 벌써 삼십삼, 서른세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이제 주말에 제가 이제 여러 뭐 기사나 이런 뭐 좀 뭐 책들이나 이런 것도 좀 읽다 보니까 이제 요런 내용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국주의 시대로 지금 가는 거 아니냐, 트럼프 지금 이 사람의 정책을 보면. 근데 그게 진짜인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약간 걱정은 되는 거죠. 예. 말과 어쨌든 우리가 행동을 좀 봐야 되잖아요. 근데 보시면 뭐 뉴욕타임즈가 미국이 지난 팔십 년 동안 구축한 그 국제 질서의 어쨌든 기반을 단 오십 일 만에 무너뜨렸다. 뭐냐면 자유무역, 그 다음에 예, 자유주의라 그러죠. 이런 이제 기반 시스템을 붕괴시키고 제국주의로 가고 있다. 영국의 뭐 식민지배 아시죠? 우리 한국도 일본의 식민지배를 받았고 그때로 이제 돌아가는 것 같다. 약간 이제 이런 그 표현을 썼어요. 좀 극단적이긴 한데. 근데 보시면 그것도 뭐 아예 틀린 말은 아닌 게, 이게 진짜 여러분도 황당하잖아요. 갑자기 트럼프가 막 그린란드가 자기 거니까 빨리 달라. <laughs> 캐나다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로 빨리 편입시켜라. 그 다음에 그 아메리카, 예, 예, 걸프만을 아메리카만으로 바꾸고, 예, 파나마 운하도 이제 가져, 이제 중국의 영역이 있으니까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 예, 그리고 우크라이나 광물 요것도 절반 달라. 예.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황당한데, 이게 제국주의 시대에는 이렇게 할 수가 있죠. 힘의 논리로 그냥 밀어붙이거든요. 야, 미국이 잘 사니까 말 들어. 안 들어? 예, 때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발하라리 아시죠? 예, 그, 이 유발 하라리라는 사피엔스를 쓴 이제 박사님이시죠. 근데 이제 트럼프 뭐라고 썼냐면, 이분이 트럼프의 세상, 이게 트럼프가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제로섬 게임, 윈윈 게임이 아니에요. 모두가 다 같이 잘 이렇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제로섬이에요. 예, 한마디로 한쪽이 이익 보면 한쪽은 마이너스 보는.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땐 둘 다 지금 마이너스고, 세계는 재정, 군사, 문화, 물리적 장벽으로 나누어져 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다 나눠져 있어요. 분절화돼 있고, 예, 요새, 요새라는 거죠. 그 요새를 어쨌든 이제 구분하는 거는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그 힘의 논리다. 그러니까 덴마크랑 전쟁 나도 그건 덴마크 잘못이라는 거예요. 예, 너네가 그린란드 안 줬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 요런 논리예요. 그러니까 정말 무서운 생각이죠. 요런 생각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갖고 있을지 우리가 명확히 모르지만 좀 우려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런 세상에서 주식시장이 참 좋기가 쉽지 않죠. 그다음에 물가는 오를 수밖에 없고, 그래서 빨리 이런 정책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우리가 계속 이런 부분들 잘 염두에 두고 시장을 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